요즘에 주식시장 보면 굉장히 많이들 하는 얘기가 있어요. 코스피 너무 많이 올랐다. 한국 증시가 미친 것 같다. 이거 원래 이 정도면 빠져야 되는데 요즘 안 빠지죠? 이 주가 보시면 계속 올라갑니다. 계속 올라가는데 그래서 이런 생각을 하실 거예요. 이거 버블 아니야? 거품 아니야? 이거 거품 꺼지면 끝나는 거 아니야? 라고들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버블 아닙니다. 버블 아니고 버블은 아직 시작도 안 했다라는 관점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 뭐 여러 가지 뭐 반문을 하실 거예요. 뭐 야, 이렇게 올랐는데 버블이 아니냐? 자, 그럼 왜 버블이 아닌지, 그리고 버블이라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가이드를 좀 드리려고 하거든요. 자, 첫 번째, 지금 코스피를 주도하고 있는 종목들이 뭐예요? 대표적으로 SK하이닉스죠. 자, SK하이닉스 그리고 삼성전자죠. 자, 그러면 주가만 보면 어때요? 야, 이거 많이 올랐네. 주가가 비싸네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 내막을 잘 찾아보면요, 주가가 그냥 생각 없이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자, 봅시다. 지금 주가만 볼 게 아니라 이 큰 흐름, 세상이 돌아가는 걸 보셔야 되거든요. 어떤 큰 돈들이 움직이는 것들을 보셔야 되는데, 지금 이 주가를 상승시키고 있는 주체는 누구냐? 내년 전망치를 한번 볼게요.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자, 하이닉스 보시면 지금 연간 전망, 내년에 대한 전망치가 어때요? 지금 평상시에 삼성전자가 영업이익 얼마 정도 나와요? 30조에서 뭐 40조, 50조, 30조 정도 나오죠. 근데 내년 전망치가 갑자기 60조대로 뛰어요. 지금 이거는 전망치예요. 내년 전망치. 자, 이 전망치가 갑자기 왜 이렇게 커졌냐? 데이터 센터를 엄청나게 짓고 있죠. 지금 AI 투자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으면서 이 투자를 굉장히 빅테크들이 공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단순히 뭐 돈을 벌고 말고의 문제가 아니라 일종의 전쟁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AI 트렌드에서 뒤처지는 순간 큰일 난다. 이거는 돈을 더 벌고 말고 당장 뭐 수익을 더 내고 말고의 문제가 아니라 패권 싸움이라고 보시면 돼요. 항상 어떤 큰 변화가 있을 때, 이 패권 싸움이 발생할 때 큰 기술들이 발전을 하고요. 그리고 그런 사이에서 큰 돈들이 오갑니다. 그 중심에 이제 반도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지금 실적 증가 전망치를 보시면 굉장히 큰 폭으로 지금 상승이 되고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성장의 기울기가 가파르죠. 자, 그러면 주가를 한번 봅시다. 지금 하이닉스 시가총액이 얼마 정도죠? 400조 정도죠. 근데 내년에 하이닉스 얼마 정도 벌 걸로 예상이 돼요? 50조. 근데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게 50조지, 외국계 증권사 같은 경우에는 80조 막 얘기도 해요. 1년에 80조를 번다고요. 80조를 버는데 시가총액이 400조입니다. 솔직히 여기에서 주가가 버블이다 라고 말을 하려면 800조, 1000조 정도는 돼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주가는 조금 비싸네, 주가가 좀 올랐네 정도지, 하이닉스가 내년 벌어들일 이익 예상치만 봤을 때는 버블이라고 논하기에는 주가가 너무 싸다는 거죠. 그러니까 주가가 많이 올랐다, 좀 비싸다 인정합니다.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버블이라고 얘기를 하려면 회사가 버는 돈에 비해서 뭐 100배, 막 뭐 200배 뭐 이 정도 돼야죠. 예를 들어 뭐 하이닉스 주가가 뭐 1년에 버는 돈이 하나도 없는데 지금 주가가 말도 안 되게 뭐 1000조 이런다. 그러면 버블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지금 코스피를 주도하는 반도체 기업들 실적 전망치, 내년 올라가는 상승폭을 감안을 하면 지금 주가는 지극히 합리적인 주가다. 합리적인 주가라고 볼 수 있고, 차트만 보고 비싸네라고 그냥 생각할 게 아니라는 거예요. 버블이라고 접근하시면 안 됩니다. 이익이 올라가는 속도를 같이 봐야죠. 제가 이전에도 많이 얘기했을 거예요. 세상에 돌아가는 변화를 먼저 봐야 된다. 지금 세상에 돌아가는 변화가 뭡니까? AI 투자에 빅테크들이 굉장히 공격적으로 나서고 있고, 이거는 이제 시작했어요. 이제 시작이라고요. 미래는 가봐야 알지만 미래를 가보기 전까지는 일단 기대감으로 달리는 환경이 조성이 되었다. 다행히 그 중심에 한국 SK하이닉스랑 삼성전자가 엄청난 역할을 해주고 있는 거죠. 자, 지금 반도체가 이렇게 갔는데 시간을 조금 뒤로 돌려보죠. 자, 몇 년 전에 그때 살 걸 했을 법한 회사가 뭐가 있었을까? 잘 생각을 해보면요. 뭐가 있었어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있었을 겁니다. 방산주였죠. 자, 이 종목 보시면 어때요? 2022년 봐요. 주가 많이 올랐네? 2023년 봐요. 주가 많이 올랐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24년? 이게 많이 올랐네? 근데 계속 많이 올랐어요. 계속 많이 오르고 올해도 또 엄청나게 올랐죠. 자, 방산주 왜 이렇게 올랐어요? 매번 주가가 올라, 비싸, 비싸, 비싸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세상이 변하는 흐름을 같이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한화 에어로가 실적이 계속 늘어났죠. 계속 늘어났습니다. 계속 왜 늘어나는 건 이 맥락을 아셔야 되는데, 자, 왜 늘어났어요? 유럽 방위비를 본격적으로 늘리기 시작을 했죠. 유럽 쪽이 원래 그동안 오랜 기간 전쟁이 없었죠. 전쟁이 없고 방위비를 그렇게 많이 쓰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어때요? 주변에 북한도 있고 뭐 중국, 일본 강대국들이 많죠. 원래 방위비를 많이 쓰는 나라였고 당장 우리는 전쟁이 끝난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계속 방위비에 투자를 해왔고 이랬기 때문에 이쪽이 되게 발달돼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상황에서 유럽이 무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왜? 러시아가 갑자기 우크라이나 전쟁하고 불안하잖아요. 옆 동네에서 막 전쟁 나고 이러니까 야, 우리도 슬슬 다시 무장해야겠다. 그러면서 이제 막 방위비를 늘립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탱크도 사야 되고, 자, 탱크 사야 돼요. 그런데 유럽에서 막 사기에는 정치적 이해관계도 있고 복잡해. 그런데 한국은 딱히 거리도 멀리 떨어져 있고 뭐 정치적인 문제도 없고 너무 좋은 거죠. 가성비도 좋고. 그러다 보니까 한국에 있는 방산 기업들한테 수출을 막 늘리기 시작을 했고, 대표적으로 폴란드 이런 나라들 엄청나게 수출이 늘면서 이 트렌드, 어떤 시대적 흐름을 타면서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잖아요. 올라가는 기업이 계속 올라가는 거고, 올라가는 기업들이 실적이 동반되면서 올라가는 경우에는 버블이라고 보기 어려워요. 자, 그러면 진짜 버블이 왔을 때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냐? 아무것도 가치가 없는 것들까지 말도 안 되게 올라갑니다. 비교적 최근이라고 버블이라고 하면 어떤 거 있었을까요? 우리 코로나 시절로 한번 돌아가 봅시다. 옛날에 여러분 그 NFT 버블 아실 거예요. 비트코인 막 올라가고 가상자산 막 올라가니까 그림 이미지에다가 NFT 붙여가지고 이거 막 뭐 수십만 원, 수백만 원에 팔렸다 그런 거 보이죠? 그런 게 버블이에요. 사실상 아무런 뭐 이거 그림 쪼가리 있는다고 뭐 할 수 있어요? 없어요. 나보다 비싸게 사주는 사람이 있어야지만 돈을 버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나보다 비싸게 사줄 누군가가 있어야지만 돈을 벌 수 있는 구조. 근데 그게 말도 안 되게 막 10배, 100배씩 올라간다. 그런 건 버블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지금 한국 증시가 올라가는 거는 버블이라고 보기에는 너무 어렵다. 자, 그러면 버블이 올 거예요. 자, 그 버블이 오면 그러면 뭘 사야 되냐? 간단합니다. 자, 버블의 특징. 첫 번째, 지금은 버블이 아니다. 그러면 버블이 왔을 때 그러면 어떻게 대비하냐? 특징, 뭘 사야 되냐? 간단합니다. 올라가는 놈이 더 가요. 더 쉽게 말하면 가는 놈이 더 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가는 놈 뭐예요? AI 관련된 섹터로 가고 있죠. 자, 그러면 자, AI로 지금 그러면 뭐 가고 있어요? 반도체 가고 있죠. 데이터 센터 지어야 되니까. 자, 또 뭐 가고 있어요? 데이터 센터가 또 뭘 많이 먹어요? 전기. 전기 엄청나게 많이 먹죠. 전력 소모 엄청나게 많이 합니다. 자, 이 전기에 뭐가 있어요? 뭐 인프라 들어갈 거고 아니면 뭐 원전 들어갈 거고 이런 것들. 자, 이게 시대적 흐름이라는 거예요. 요 두 개. 자, 지금 그럼 관련주들 주가 볼까요? 뭐 아까 삼성전자, 하이닉스 얘기를 했지만 이거는 많이 올랐죠. 버블이 끼면 얘네가 더 간다는 소리예요. 자, 그리고 현대일렉트릭. 자, 전력기업이죠. 주가 어때요? 지금 계속 올라가죠. 가는 놈이 더 간다는 소리예요. 계속 가요. 만약에 버블 끼잖아요. 이런 종목이 더 간다는 소리예요. 효성중공업, 전력기업이죠. 왜 이렇게 올랐을까요? 여기서도 비싸요. 비싸 못 사. 비싸 못 사. 여기서도 뭐야? 비싸 못 사. 빠질 것 같은데 많이 가는 놈이 더 간다는 소리예요. 버블장이 오면. 자, 그럼 또 뭐가 있을까요? 두산에너빌리티. 이것도 최근에 시장을 주도하고 많이 가는 기업이죠. 버블이 오면 지금 이런 기업들이 더 갑니다. 자, 뭐 사람들 이런 거 생각을 할까요? 많이 올랐으니까 나는 싼 거, 안 오른 거 사야지. 자, 지금 시가총액 상위, 그냥 단순하게 코스피 시총 상위를 한번 볼게요. 시총 상위를 한번 쭉 내려보는 겁니다. 주가가 많이 갔죠? 많이 갔죠? 근데 내리다 보면 못 가는 애들이 있을 거예요. 지금 보시면 이런 기업들, 포스코홀딩스 이런 거 산다는 거죠. 물론 이 기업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 코스피가 올라갈 수 있는데 버블이 왔을 때는 어떤 종목이 더 많이 가냐? 많이 가는 게 더 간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이 버블장의 특징을 기억을 하시고 아직 국내 증시에 버블이 오지 않았으니까 버블이다라고 섣불리 판단하지 마시고 계속 관심을 갖고 지켜보셔야 된다. 그래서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여기 종목 주세요 채널에서 계속 체크를 해드릴 거예요. 시장 흐름 체크를 해드릴 테니까 꾸준히 관심 갖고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AI 계속 관심 가지셔야 되고요. 그리고 미국과 중국의 패권 전쟁으로 인해서 수혜를 보는 섹터들, 지금 조선 이런 것들이죠. 조선 같은 경우 여러 가지 뭐 원전도 있을 거고 뭐 2차 전지도 있을 거고요. 이런 것들이 다 하나의 어떤 흐름이에요. 이 흐름이 진행되고 있는 거고 AI도 빅테크들 투자 진행되고 있고 미중 패권 전쟁으로 인해서 반사 수혜로 보는 것들, 그런 것들이 다 있기 때문에 이런 애들이 버블이 왔을 때 갈 때 더 간다. 그리고 나중 가면 버블장 진짜 뭐 어떤 일 벌어지는지 아세요? 주식에 아무도 관심이 없던 사람들까지도 돈을 벌어요. 자, 그때가 오면 조금 조심할 때예요. 그런데 지금은 그런 사람들이 하나 둘 늘어나기 시작을 했지 모든 사람이 다 돈을 벌진 않아요. 어느 시점이 되면 누구나 그냥 주식만 샀다 하면 돈을 버는 날이 올 겁니다. 누구나. 그때가 오면 아, 버블이 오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아직까지는 누구나 벌진 않아요. 반도체를 산 몇몇, 종목을 잘 고른 몇몇만 돈을 벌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겁먹지 말라. 코스피 버블 아닙니다. 버블 이제 시작입니다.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